출애굽기 십사 장 십 절부터 십사 절 말씀 봉독합니다. 십 절 읽습니다. 바로가 가까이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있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사백삼십 년간 애굽의 종노릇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애굽을 떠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향해 가다가 홍해 앞에 머무르게 되었는데, 앞에는 홍해가 있고 바로 왕이 애굽의 군사 육백 성을, 어, 병거를 이끌고 이제 쫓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을 보고 눈으로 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움에 떨면서 요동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 부르짖는 사람도 있고 또 지도자 모세를 원망하고 불평하면서 대항하는 사람도 있고 두려움에 불안에 떨고 있는 사람도 있고 여러 가지 반응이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의 목숨이 이제는 경각간에 달렸구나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앞뒤로 닥쳐온 여러 가지 위험만 보고 두려워하게 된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이 믿음이 연약할 때에도 길이 참으시면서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이렇게 권면하십니다. 우리 한번 따라서 해보죠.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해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권면, 권면하시는데 그 권면하시는 배경에는 하나님의 크신 권능, 또 적들을 훼방하시는 하나님의 보호의 손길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의지하고 담대히 나아갈 것을 명하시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아니하리라. 가만히 서서라는 말씀은 성도들의 생활에서 앞에는 홍해와 같고 뒤에는 애굽의 철병거와 같은 그러한 진퇴양난의 난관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이 해결해 주신다는 것을 예고하는 말씀인 줄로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어떤 위기를 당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동요하지 말아야 합니다. 첫째로 진퇴양난의 위기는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출애굽기 십사 장 이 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돌이켜 바다와 믹돌 사이에 비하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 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해서 이제 광야를 향해서 가다가 광야 끝 에담이라고 하는 곳에 장막을 쳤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들을 다시 그 길에서 돌이켜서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 그곳은 좌우에 높은 산들이 있는 골짜기입니다. 그리고 앞에는 홍해 바다가 가로놓여 있는 곳입니다. 그곳에 장막을, 장막을 치라 하시니까 그곳에서 장막을 치고 있을 때에 뜻하지 않게 하나님이 또 바로 왕의 마음을 강팍하게 만들어서 애굽의 군사들이 추격을 해오도록 이렇게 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기와 역경 가운데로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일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하셨다 그 말입니다. 이러한 사건을 통해서 왜 하나님이 이와 같이 이러한 일을 만드셨을까? 출애굽기 십사 장 사 절하고 그 다음에 십팔 절 말씀을 보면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리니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시매 무리가 그대로 행하니라.
내가 바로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을 때에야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더니, 하나님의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애굽 사람들뿐만 아니라 모든 족속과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이신 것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이와 같은 역경과 위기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렇게 보면 우리 성도들의 삶 가운데에도 역경과 위기가 닥쳐오게 되는데, 이러한 것들은 매 순간마다 매 사건마다 하나님이 친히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친히 주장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결국은 결과를 맺게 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시는 일이다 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으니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삼았기 때문에 요동하며 두려워하거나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에서 흔한 역경과 위기를 겪게 됩니다. 모든 역경은 하나님이 모르시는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능력의 손 안에 모든 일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야 합니다. 공중에 나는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 아버지의 허락 없이는 땅에 떨어지지 아니한다. 그렇게 주님께서도 말씀했습니다. 욥을 보세요. 욥은 그렇게 하나님을 잘 섬기고 당대 의인이라고 칭송을 받았는데 졸지에 그 모든 자녀들이 환난 가운데에서 죽게 되고, 그리고 그렇게 많았던 재산이 한 번에 날아가게 돼서 파산 지경에 이르게 되는 그러한 일을 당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은 고백하기를 이르되 내가 어머니 뱃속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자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을지니이다. 이렇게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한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성도들이 현재 당하는 위기와 역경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고 확실히 믿는다면 위기에 요동하거나 불안해하거나 근심하거나 염려하지 않게 됩니다. 환경과 그 역경은 어떻게 보면 어두운 터널을 통과하는 것과 같은 것이에요.
들어갈 때는 참으로 어두컴컴하고 앞이 하나도 안 보여서 두려운 마음이 들지만 점점 시간이 갈수록 앞으로 나아갈수록 점점 밝아져 오고 그 입구가 보이면서 희망이 보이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사람들이 위기를 당하면 자기의 당하는 위기와 역경이 너무나 힘들어서 남들에게는 없는 독특한 그러한 역경과 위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어떨 때는 왜 나만 이런 고통과 위기를 당하는가, 참 이상하고 독특하다고 여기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독특하고 이상한 위기 가운데에서 하나님은 또 새로운 독특하고 이상한 방법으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크신 구원이라고 저는 확실히 믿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하신 일로 하나님 아버지와 연관이 되어 있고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신 일인 줄 믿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은 그 위기 가운데에서도 결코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 앞에 그 위기를 통해서 감사하는 그러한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세 번째는 하나님이 하신 일이기 때문에 그 위기를 우리로 하여금 능히 감당하게 하시는 능력을 주신다 하는 사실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에 보니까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택하시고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대속해서 그 생명을 산 구원한 하나님의 소유, 제사장의 나라, 거룩한 백성들입니다. 믿으시죠?
아멘.
아멘. 하나님이 택하신 그리스도인들은 언제나 하나님이 구원하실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의 구원 계획을 자세히 우리에게 삶을 통해서 예고하신 뒤에 그대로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인생들이 보기에는 참으로 편하고 쉽고 수월하고 참 좋은 일처럼 보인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지 않은 길이라면 역경과 위기를 통해서라도 그 길을 돌이키도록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그 역경과 위기 가운데서 돌이키도록 하시면서도 능히 통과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우리에게 주셔서 그 위기를 능히 감당하게 하십니다. 우리에게 사명과 직분을 주실 때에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고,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인생길에서 고난과 역경을 당할 때에도 능히 감당하며 승리하게 하시고, 도저히 안 될 것 같은 그러한 일이 있다 하더라도 그 역경과 위기를 피할 길을 열어주시는 분이 우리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해서 필경은 자기 백성들을 하나님이 구원하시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진퇴양난의 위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은 피할 길을 열어주셨어요. 출애굽기 십사 장 이십일 절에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매 여호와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된지라. 사람의 지혜로는 상상도 못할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사람의 힘으로는 도저히 만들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모든 자연 만물 우주 상성을 주장하시는 하나님의 그 크신 높으신 위엄이 나타나는 장면이지요. 모든 사람들이 입을 딱 벌리고 눈이 휘둥그레지면서 그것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신 창조의 능력을 오늘 여러분들은 영화를 통해서라도 잠시 느껴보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시는 하나님이신데, 우리의 생각을 초월하시는 하나님이신데, 우리의 방법을 초월하시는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이 지금 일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렇게까지 자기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하시는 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그 위기와 역경만 당하면 사실 그 현실이 너무나 다급하고 그 주어진 환경이 너무나 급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해결의 도구인 감사와 간구를 잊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믿음과 소망을 잃어버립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사탄은 현실의 문제에 우리로 하여금 집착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원망과 불평으로 심령이 가득 차게 합니다. 실망하고 낙심하고 염려하게 만듭니다. 주님이 맡겨주신 해결의 도구를 보지 못하도록 이렇게 우리의 눈을 가립니다. 이때에 우리는 마귀에게 끌려서 유혹을 받을 것이 아니라, 사탄의 음성에 귀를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보지 못하리라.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습니까? 백성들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상당히 두려운 일이지요. 두려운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현실적인 눈으로 볼 때는 앞에는 홍해바다가 있고 뒤에서 몰려오는 강력한 애굽 군대가 지금 달려오는 진격의 소리를 듣게 되면 얼마나 두려운 마음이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왜 그러한 두려움이 우리에게 찾아옵니까? 이것은 그 위기와 환경 배후에 있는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을 보지 못하고 현실만 보는 불신앙의 결과인 줄로 생각합니다. 애굽 사람들과 같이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해방되어 나올 때에 하나님은 그들 앞에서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애굽의 모든 부강한 것들 다 소멸시키셨습니다. 그래서 나라가, 강성한 나라가 이제는 가난한 나라로 되어질 수밖에 없도록 모든 것을 파멸시키셨어요. 그러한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보았습니다. 오히려 애굽에서 나올 때 그들에게 애굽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잣돈을 마련해 주었어요. 금은 보석을 주면서 가지고 나가라고 했어요. 그렇게까지 했는데도 그렇게 하나님의 크신 구원의 손길을 보지 못하고 불신앙적으로 지금 닥쳐온 그 현실만 보았기 때문에 자꾸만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리고 애굽에서 살 때가 좋았다, 애굽에서 그냥 살다가 죽으면 좋겠다, 그런 말들을 하면서 오히려 지도자를 원망하고 불평했던 그런 사람들을 보게 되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그리고 구원의 능력을 체험한 사람들은 절대로 두려워하지 않고 그리고 원망하지 않습니다.
두려워 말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잡으라는 말씀이에요. 가만히 서 있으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의심하고 불안해서 우왕좌왕 그렇게 하지 말고 자기의 자리를 굳건히 지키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하시는 구원을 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믿음의 표대를 향해서 굳게 잡고 십자가를 붙들고 하나님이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믿음으로 굳게 잡으라 그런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갖고 행하는 믿음 생활이 어떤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믿음은 두려워하지 않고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면서 앞으로 담대히 나가는 것을 믿음이라고 합니다. 누가복음 구 장 오십이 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그렇게 말씀했어요. 우리가 앞으로 믿음을 가지고 전진할 때 이제는 나 혼자 가는 것이 아니라 사망의 골짜기 가운데에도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여호와 삼마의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가는 줄로 믿습니다. 일부 이스라엘 백성들이 뒤로 돌아가자 그렇게 말하는 것은 믿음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시고 피할 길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열렸던 물을 합하게 하시고 바로의 군대를 다시는 볼 수 없도록 다 물속에다가 수장시키셨습니다. 이것은 전능하신 하나님이 당신의 소유가 되시는 자녀들에게 어떠한 문제가 발생되어졌을 때 그 문제 해결의 문을 열어주기도 하시고 그리고 그 문제를 닫아버리기도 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당장 닥친 현실적인 어려움만 보면서 불안해하고 낙심하고 원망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하시는 구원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성도들이 삶을 살다 보면 크고 작은 문제들이 생기게 됩니다. 문제가 생긴다고 해서 과거의 삶에 집착하고 아 옛날이요 그때가 좋았다. 우상을 섬기면 그래도 고기라도 먹을 수 있지 않느냐. 애굽의 노예로 돌아가자. 그렇게 하면서 생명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거역하고 예배하는 일에 게으리 해서는 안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앞으로 전진해 나가려면 우리의 정체성을 분명히 해야 돼요. 우리가 어떤 사람이냐 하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 성도들을 일일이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소유로, 제사장의 나라로, 거룩한 백성으로 새롭게 해주셨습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우리들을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하시고 거듭난 새 사람으로 성령을 따라서 살도록, 그리스도와 함께 믿음으로 이 땅에서 살아가도록 그렇게 새롭게 창조하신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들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러한 믿음을 가지시고 어떤 역경과 위기가 닥쳐와도 절망하거나 낙심하지 아니하고 앞으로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 십 절에 보니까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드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두 번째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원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 팔 절 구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 즉 살더라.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에서 이것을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망에 이를 수밖에 없는, 참으로 날마다 불평하고 원망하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그런 교만한 우리들을 용서하시고, 그리고 그 십자가를 바라보면 살도록 그렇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놋뱀이 장대에 달린 것처럼 이 십자가 위에 달리신 줄로 믿습니다. 이 십자가를 바라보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될 것이다. 주님이 약속하시고, 그리고 십자가를 바라보는 것이 믿음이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세상 바라보지 마시고 환경과 역경 바라보지 마시고 위기 바라보지 마시고 다른 어떤 사람을 바라보지 마시고 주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그 십자가가 나를 생명으로 살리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믿음으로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또 다시는 영원히 보지 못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 이 말씀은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악한 사탄의 궤계, 올무, 장애물들을 철장 권세로 질그릇 깨뜨리듯이 친히 쳐부시고 다시는 사탄이 우리 성도들을 유혹하고 우리 성도들의 삶에 왕노릇하지 못하도록 영원히 쫓아내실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본 애굽 사람 다시는 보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노예 근성 속에 살던 우리들을, 그리고 공포와 두려움 가운데 있던 우리들을 하나님이 평안으로 인도하시면서 자유롭게 하셨습니다. 이제는 우리 안에 더 이상 노예 근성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이제는 더 이상 어두움이 있어서도 안 됩니다. 괴로움이 있어서도 안 됩니다. 원망과 불평이 있어서도 안 됩니다. 오늘 본 애굽 사람은 더 이상 우리에게는 없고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지금도 싸우고 계시다고 하는 그러한 믿음을 간직하시고 홍해 바다를 가르시고 그 백성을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당하신 여러 가지 역경과 위기를 또 해결해 주시고 그리고 믿음으로 전진해 나가는 사랑하는 성도들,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나가는 귀한 성도들을 하나님이 새롭게 하셔서 더 능력으로 크신 권세로 함께 하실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이와 같이 일하실 것입니다. 우리 그레이스라이프 한인교회 성도들은 문제를 보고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문제의 배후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예배하는 성도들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문제에 피할 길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싸워주신다, 이렇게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날 우리에게 하나님이 하신 일을 깨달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상상할 수 없고 우리는 생각하기 어려운 일들이 벌어지지만 하나님이 하시는 그러한 일들이 결국은 우리를 선하신 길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어떠한 형편과 역경이든지 우리가 십자가 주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싸워주심을 기억하면서 담대하게 앞으로 전진해가는 귀한 사랑하는 성도들 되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